지금 12시 지나서 4월 1일이 됐는데 네오플이 원래 만우절 이벤트 좋아해요. 떴네요. 바니버니 조직원 구함. 열지마. 특징, 당근이 있는 곳에서 발견됨. 지금 이거 말하는 거잖아요. 이거 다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얘는 이벤트 홈페이지 있죠? 바니바니 조직원. 여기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렸을 때 이 당근 있죠? 이거를 누르시면 돼요. 이거. 그 다음 이거 두 번째는 홈페이지에서 가이드 아래에 게임 가이드 누르시고 조한 페루로의 주간 던전 있죠? 이거를 눌러보세요. 히든 보물 맵. 그럼 여기 당근 있죠? 이거를 누르면 됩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이거는 홈페이지에서 여기 모험가 월드 갖다 대셨을 때 캐릭터 검색 있죠? 이거를 눌러보세요. 그 다음 모험가 명성. 그 다음 여기 전체 전직 누르신 다음에 총검사 아래 히트맨 이거 눌러보세요. 그 다음에 검색. 그럼 여기 당근 있죠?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네 번째 이거는 홈페이지에서 가이드 대신 다음에 장비 사전 마법부여 누르시고 여기에 로사우라 라고 검색하세요. 그럼 여기 점성술사 로사우라 카드 나오죠? 이거를 눌러보세요. 여기 당근 있죠? 이거 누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은 홈페이지에서 게임 소개 아래 캐릭터 있죠? 눌러보세요. 그 다음 여기 왼쪽에 역언어 있어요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. 여섯 번째가 역언어인데 이거 누르시면 여기 있어요. 당근. 여기 다섯 번째 역언어가 수집이 완료되고, 그 다음 마지막 홈페이지 메인 페이지 들어가셔서 맨 아래로 휠스크롤바를 내리면 여기 왼쪽 좌측 하단에 당근 하나가 있어요. 이거를 누르시면 마지막 여섯 번째 걸신 들린 타이고를 수집할 수 있고, 이렇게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 총 6마리를 전부 다 수집하면 쿠폰 입력하기 버튼이 나오면서 사례금, 이 쿠폰 번호를 알려줘요. 그러니까 다 안 찾아도 쿠폰 번호를 입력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어디다 입력하냐면 다 찾으신 분들은 여기 입력하기 누르신 다음에 여기 DNF 2025 0401 번이 이거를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돼요. 그 다음 받기 하시면 되고, 아니면 자기가 나는 저거 찾는 거 귀찮다, 나는 보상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홈페이지 딱 그냥 들어가셨을 때 여기 쿠폰 입력 있죠? 이거를 눌러보세요. 누르면 똑같이 이렇게 뜹니다. 저기다가 입력하시면 돼요. 보상은 뭐냐면 토끼의 만우절 선물 상자 주는데 이거를 개봉했을 때 종말의 기시 401개 상자, 피로도 회복이 비약 41짜리 이걸 줍니다. 이걸 받으셔서 쓰고 싶은 캐릭터한테 쓰시면 됩니다.